하나 더 올려주세요.
너무나 편안한 표정이고요.
하나 더, 하나 더. 아우, 이제 너무 무거운데.
자, 오케이로 외쳐주세요.
두 배를 올린 거예요.
팔십 킬로그램를 올리면 나를.
자, 총 팔십 킬로그램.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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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성공! 성공!
아니, 제가 듣기로 저 체중이 사십 킬로그램라고 들었거든요. 와, 몸무게가 정말 사십 킬로그램면 본인의 체중이 두 배를 올린 거예요.
可以的，我想继续挑战。
네.
제 체중의 두 배가 된다는 건 알고 있었고요.
네.
저 지금 계속해서 도전하고 싶으니까요. 어. 빨리 다른 거 더 올려주십시오.
아, 진짜? 네? 아, 다른 거? 뭘 또 올려줘? 뭐야, 왜 이렇게
한눈에 봐도 건장한 체격에.
네.
예, 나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도 경력 이십 년의 최강 유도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 김중호 관장입니다.
이십 년을 하신 유도 선수고 지금 유도 관장님인 거 알겠는데 여기 왜 나오신 거예요?
네, 이분 위에 배 위에 제가 올라가는 거예요. 네.
아니, 저 지금 저 죄송한데 지금 와,
네. 네.
무지막지한 거.
혹시 체중이
이분을 왜 모셨어요? 강호동이 있는데.
현재 네, 현재 제가 백사 킬로그램 나갑니다.
비슷한 사람
백사 킬로그램요?
저 체중을 한번 재볼게요.
네, 이쪽으로 와, 자. 어머, 어머.
백육 점 육. 여러분, 이게 쌀포대나 기구는요, 중심이 정해져 있고 중심이 몰려 있잖아요. 중심만 잘 잡으면 가능하다고 봐요. 사람은 사실은 백육 킬로그램지만 체중이 움직이거든요. 그래 그걸 지탱하는 힘은 사실은 훨씬 더 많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더 짜.
자, 일단 자리를 잡았고요.
발로 올라간다고? 우리가
이거 절대 올라가야지.
발로? 아, 설마.
아우, 말도 안 돼. 안 안
자, 과연! 자, 과연!
말도 안 돼.
앉는 게 낫지 않나?
앉는 게 낫지.
오케이, 오케이.
발로 올라가.
어, 올라갔어요!
어, 올라갔어요! 어, 올라갔어요! 어, 올라갔어요! 백육 킬로그램! 도전 성공!
내려와.
우와!
우와. 와.
괜찮아, 괜찮아. 우와!
괜찮습니까?
한국 땅에 와서 백육 킬로그램를 들어올렸습니다.
일단 올라간 소감이 일단 어떻습니까?
아, 네, 정말 네, 믿기지가 않습니다.
삼십팔 킬로그램 위에. 네.
정말 올라가니까 딱딱한 나무처럼 네, 안정감이 있는 네, 그런 느낌이었어요.
안정감이 있었어요?
아니, 그,
와. 참 우리 수리 씨의 멋진 퍼포먼스에 참여해주신 멋진 우리 우리 관장님에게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네.
성공을 한 소감이 어때요, 수리 양?
스타킹真的非常开心，完了挑战我自己，我也观众们，谢谢。
네, 지금 너무 기쁘고요. 또 제가 이렇게 성공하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열심히 박수 쳐주신 여러분들, 네, 즐거워하는 모습 보니까요. 제 마음이 좀 더 예, 기쁜 것 같습니다.
야, 지금처럼 끊임없이 도전하는 마음 가지고 뜨거운 열정이 있는 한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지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멋진 무대를 보여주신 수리 양에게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짧은 순서 말이죠.
네.
이천십삼 년 상반기 가요계 헬멧과 트레이닝복 하나로 전국에 빠빠빠 신드롬을 일으킨 분들이 계신데요.
아, 맞습니다.
여러분, 크레용팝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크레용팝. 빠빠빠빠.
크레용팝 여러분들의 정말 그, 어, 이 댄스 열풍이 국내 국에 그야말로 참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요.
네.
전국을 강타한 크레용팝의 패러디 영상 화면으로 만나 보시죠.
네.